공해 없는 수박을 제철보다 앞당겨 생산해내는 성주 수박 재배지입니다. 경상북도 성주군 벽진면 해평 4동 강임두 씨는 비료와 농약 대신에 보통보다 4배 정도 퇴비를 많이 사용해서 공해 없는 수박과 참외를 재배하고 있는데 올해는 예년보다도 45일가량 빨리 출하하고 있습니다. 이 지방 성주 일대가 수박과 참외 농사로 유명합니다. 한편 신라 옛서울 경주에는 천수백 년 전 신라인들이 정교하게 다듬어낸 금관예술을 재현하는 이가 있습니다. 경주시 황남동에 사는 김인택 씨는 국보 87호인 금관총 출토 금관 등을 재현함으로써 선인들의 전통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포항 북쪽의 영일군 청하면 내연산 12폭포는 우리나라 중남부 동해안에 손꼽히는 절경입니다. 울창한 숲 가운데 계곡이 펼쳐지고 거기 50m 높이로 12개 폭포가 장관을 이룹니다. 울진에 있는 성류굴은 길이가 470m에 이르는 석회동굴로서 규모가 크고 종유석과 석순 등의 석회 명물들이 밀림처럼 발달해 있습니다. 12개 크고 작은 광장과 3개 못이 있는 성류굴은 천연기념물 제115호로 관광명소 가운데 하나입니다.